일단 기분 좋게 바드로 시작. 와, 아이언 다섯 명 대 아이언 네 명. 미친 랭크. 이거 진짜 빡집중 갑니다. 자자, 다들 화이팅! 우리가 이겼다, 우리가 이겼다. 브론즈 한 명 있죠, 저희 팀? 넵! 방심은 금물! 어딜 와, 이 자식들아. 어! 아! 아! 씨. 아, 괜찮습니다. 집중, 집중! 집중! 아! <laughs> 어, 살려주세요! 오우, 씨. 하나 먹어주고. 그리고 올 때 따당. 후! 초반부터 힘든데? 집을 갔다 오지 말고 천 원 모아가죠. 숨 막히는 장면이었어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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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갈걸. 이렐님 나이스! 근데 나 천삼백 원 모으고 하고 싶은데. 스위! 안녕하세요. 아니 뭐해! 자꾸 온다, 자꾸 온다. 아니 그걸 그렇게 넘어와? 아, 아니! 아, 자크야 빨리 와. 이거 아 진짜 그림 너무 이쁘다 진짜로. 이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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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주고 잡아주고. 뭐 없나? 안녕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발기왕자! 청양고추 다운! 태국고추 다운! 딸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이스! 이거잖아. 집 가자. 워! 빨리 잡아줘, 빨리 잡아줘, 빨리 잡아줘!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 아! <laughs> 또 너무 까불었어. 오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발기왕자 지지. 이번 판도 그냥 바드, 아, 그라가스 한번 해볼까요? 이번 판 그라가스? 다 학생, 다 성인이신가요? 성인 방송 온.
네가 사는 거라면
어, 저 게임 집중 못할 것 같아요. 산다 그라가스. 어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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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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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아, 다, 한 대 맞아! 그렇지! 나 이 초, 일 초! 아! 아우!
퍼스트
아! <laughs> 아! 박수 치지 말걸! <laughs> 빵댕이 흔들어 제껴! 빵댕이 흔들어 제껴! <laughs> 아, 산타걸의 유혹에 저렇게 넘어간다고요. 그냥 매혹, 아리가 그냥 패시브야, 얘네. 어...
학살 중
감히 리안드리를 들고 와?
적에게 당했습니다.